점성술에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의 흐름과 또 변화를 보여주는 행성들이 있는데요. 바로 명왕성과 해왕성, 천왕성입니다. 이 외행성들은 한 별자리에 머무는 시간이 긴 만큼 느리지만 그만큼 또 강력하게 우리 삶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에 이 세 개의 외행성들이 모두 별자리를 바꿔서 이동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이 이천이십오 년은 세대적 차원의 아주 거대한 전환점으로 간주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 세 개의 외행성 중에서도 천왕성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갑작스런 변화의 별 천왕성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에 별자리를 바꿔서 이동을 했지요. 이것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삼 년까지 여러분 삶의 어느 한 영역이 리셋이 되고 또 새로운 시작이 있을 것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천왕성은 약 칠 년 주기로 별자리를 바꿔서 이동을 하면서 우리 삶에 변화를 가져옵니다. 이 천왕성은 변화, 충격, 또 변혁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서, 어, 여러분의 탄생 차트에서 이 행성이 이동하는 별자리와 관련해서 갑작스럽게 업그레이드를 경험을 한다거나 변혁이 일어날 수 있음을 말하기도 합니다. 천왕성은 이천십팔 년부터 약 칠 년간 황소자리에 머물렀지요. 어, 그동안 또 우리 부동산과 자원, 화폐, 자연환경, 우리의 경제 시스템 같은 물질 기반 구조에 근본적인 혁신을 불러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천왕성은 쌍둥이 자리에 입궁을 했고요. 우리의 정신적 자산과 정보의 질서에 새롭게 도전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천왕성이란 행성은 좀 예측 불가능한 방식으로 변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커뮤니케이션 방식이 완전히 바뀐다거나 또 새롭게 재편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좀 더 여러분의 이해를 돕고자 실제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이천십팔 년부터 칠 년 동안 있었던 일을 한번 살펴보면요. 어, 천왕성이 황소자리에 머물렀다고 그랬지요. 이 황소자리는 안정과 물질, 또 자원, 돈, 소유, 또 자연환경, 우리의 신체 감각과 관련된 별자리입니다. 그런데 이 천왕성이 황소자리에 머무는 동안 우리가 안정이라고 믿었던 모든 것이 뒤흔들렸지요. 먼저 블록체인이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지요. 디지털 자산이 점점 제도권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세계적으로는 물가가 급등하고 경제적인 불확실성이 커지기도 했고요. 부동산 시장에서는 이상 과열과 조정이 있기도 했고요. 또 우리가 음식을 소비하고 생산하는 방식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세계적으로는 기후 위기를 인식하게 되었고 우리의 생활 방식 자체를 바꾸려는 움직임도 활발해졌고요.
우리가 생각해왔던 안정에 대한 관점이 변하기도 했는데요. 평생 직장이나 내 집 마련, 정해진 루트의 삶이 더 이상 당연하지 않게 되기도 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 천왕성이 쌍둥이 자리로 옮겨가게 되면은 이러한 물질 안정 기반의 변화는 정보, 언어, 네트워크, 소통 방식 등 지성 기반의 혁신으로 그 중심축이 옮겨가게 될 텐데요. 이 쌍둥이 자리는 우리의 지식과 커뮤니케이션, 이동수단, 학습, 언어, 이웃, 네트워크를 다루는 별자리인데요. 이곳에 천왕성이 들어온다는 건 우리가 언어를 사용하는 방식이라든지 정보를 받아들이고 또 처리하는 기술, 지식과 정보의 흐름이라든가 미디어, 교육, 이동수단, 이웃나라와의 관계, 그리고 또 에이아이를 통한 인간과 기계 간 소통에 이르기까지 엄청난 변화가 일어날 것임을 말하기도 합니다. 앞으로 우리는 인터넷과 에이아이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게 될 수도 있겠는데요. 웹쓰리나 메타버스, 텍스트 기반이 아닌 완전히 새로운 언어 시스템이 될 수도 있겠고요. 이동수단의 혁신도 예상이 되는데요. 드론 택시나 자율주행차, 에이아이 기반 교통 네트워크에 놀라운 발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제가 시대성을 반영하는 세계의 외행성들이 모두 이천이십오 년에 별자리를 바꿔서 이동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우린 땅과 물의 시대에서 불과 공기의 시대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 세 개의 외행성들은 내행성들보다 좀 오랜 시간 한 별자리에 머물기 때문에 한 시대의 시대상을 반영하기도 한다고 했지요. 이 세 개의 외행성이 이천이십오 년에 새로운 별자리로 진입하며 그 에너지의 전환점을 맞기 때문에 우리 개인의 내면뿐 아니라 사회 전반, 문명 구조에 이르기까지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세 개의 외행성이 각각 불과 공기 사인에서 삼각 공조를 이루기 때문에 이 변화는 단순한 업데이트가 아니라 우리 문명의 오에스 자체가 바뀌는 수준의 혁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천체 이동이 우리 개인들에겐 어떠한 갑작스런 변화로 나타날 것인지 여러분 각자의 별자리에 기초해서 살펴보면요. 먼저 여러분의 상승궁이나 태양 별자리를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먼저 양자리 분들의 별자리 운세입니다. 양자리 분들은 내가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식, 교통수단을 활용하는 방식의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웃이나 형제자매와의 관계 변화로 나타날 수도 있겠고요. 무언가 소셜미디어, 인터넷을 활용하는 방식의 변화일지도 모르고요. 단거리 이동을 많이 필요로 하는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고요. 새로운 기술을 익힌다거나 누군가를 가르치는 일 또는 배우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사소통 능력이 급상승할 수도 있겠는데요. 성급함으로 인해서 실수가 생기지 않도록 그 부분은 주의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러한 변화가 이천삼십삼 년까지 계속됩니다. 황소자리 분들은 내가 돈을 버는 방식이나 또는 소비 패턴에 변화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 돈과 내 자산을 관리하는 방식에 있어서 새로운 접근을 시도할 수도 있겠고요. 또는 디지털 자산에 대한 관심이 증가할지도 모릅니다. 좀 혁신적인 방식으로 돈을 번다거나 내 재정에 갑작스런 변화가 있을 수도 있고요. 프리랜서를 하신다거나 디지털, 기술, 발명, 창의적인 분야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쌍둥이 자리 분들의 별자리 운세인데요. 여러분의 외모, 세상에 보여지는 나의 이미지라든가 타이틀에 새로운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스타일이나 생각, 행동의 변화로 나타날 수도 있고요. 좀 더 혁신적이면서 미래지향적인 나를 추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타인의 기준에 맞추기보다는 좀 더 나만의 방식으로 생각하고 움직일 수도 있겠고요. 외모나 라이프 스타일에 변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 생각과 표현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게자리 분들은 이 시기에 갑작스런 깨달음을 얻게 될지도 모르겠는데요. 어, 꿈에서 또는 명상을 하거나 혼자 있는 시간에 갑작스럽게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도 있고요. 어, 이러한 생각을 글이나 예술로 표현하는 일에 좋을 수 있습니다. 내면에 숨어있는 반항심과 자유에 대한 욕구가 커서 너무 억누르면 갑자기 터질 수도 있고요. 정신세계나 심리, 예술, 신비주의, 종교, 명상, 해외와 관련된 분야에 재능이 있거나 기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자자리 분들은 친구나 내가 속한 그룹, 네트워크, 커뮤니티, 클럽, 밴드에 변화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 친구 관계가 매우 독특할 수도 있고요. 평범하고 일반적인 모임보다는 좀 특이하고 진보적인 그룹 모임을 선호할지도 모릅니다. 또는 친구나 지인들 중에 이상주의자나 아웃사이더, 머리가 비상한 사람들이라든가 좀 독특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미래지향적인 삶을 원할 수도 있겠는데 어쩌면 아이티, 에이아이, 사회운동, 대안교육에 관심이 많을지도 모릅니다. 좀 친구들은 다양하고 개성 강한 사람들일 수 있겠고요. 그들과의 관계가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처녀자리 분들은 여러분의 커리어, 직업적인 방향이라든지 사회적인 타이틀에 변화가 찾아올 수 있겠는데요. 지금까지 안전하고 확실한 길을 걸어왔다면 이제는 좀 더 자유롭고 유연한 방식을 원할 수도 있고요. 어쩌면 직업적인 정체성이 완전히 바뀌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방식보다 프리랜서, 아이티, 창의 분야에 눈을 뜨는 시기가 될 수 있겠는데요. 사회적으로 예상치 못한 주목을 받는다거나 기존 직업을 완전히 접고 새로운 분야로 전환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천칭자리 분들의 별자리 운세인데요. 여러분의 믿음, 철학, 가치관, 교육, 해외와 관련된 분야에 변화가 시작될 수 있겠는데요. 이전에는 너무나 확신했던 생각이 뒤흔들릴 수 있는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공부나 정신세계, 종교, 철학적인 탐구나 다른 문화에 대한 매력이 커질 수도 있겠고요. 어떤 분은 갑자기 외국 유학이나 이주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온라인에서 강의를 한다든지 글쓰기를 한다든지 출판, 교육, 지식을 유통하는 방식의 변화가 생길 수도 있겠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더 이상 나만의 것에 머무르지 않고 세상과 공유되고 연결되는 방식으로 확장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전갈자리 분들은 돈이나 빚, 유산, 투자, 심리적인 연결관계와 관련된 깊은 변화가 시작될 수 있는데요. 물질적, 정서적으로 공동자원을 다루는 방식이 달라질 수 있겠고요. 예를 들면 파트너와의 돈 문제라든지 투자 수익이라든지 보험, 대출, 세금 혹은 상속 문제와 관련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심리적으로는 감정적인 의존과 또 통제 욕구에서 벗어나는 과정일 수도 있고요. 스스로는 닫아져 있던 감정 에너지를 좀 해방하고 더 독립적이고 자유로운 방식으로 나아가고 싶어지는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심리상담이라든지 치유, 영성과 관련된 분야에 관심이 커질 수도 있고 이러한 영역에서 전문성을 쌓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수자리 분들은 일대일 관계, 연인, 배우자, 동업자, 개혁관계에서 예상치 못한 변화나 혁신적인 전환이 일어날 수도 있는 시기인데요. 지금까지의 관계 패턴이 갑자기 끊긴다거나 재정비되거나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재구성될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유로운 연애나 좀 비정형적인 관계, 예를 들면 장거리 연애라든지 국제 커플에 관심이 있을 수도 있고요. 파트너가 매우 독창적이고 진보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사업이나 파트너십 또는 새로운 기술과 연계된 협업 기회가 생길 수도 있겠고요. 어, 이러한 관계 속에서 나만의 독립성과 자유를 어떻게 지킬 것인가가 중요한 키워드가 될 수 있습니다. 염소자리 분들은 일. 건강, 일상 루틴, 동료 관계에 있어서 큰 변화의 시기일 수 있겠는데요. 기존의 안정된 루틴과 업무 방식이 바뀌고 좀 더 유연하고 창의적인 시스템으로 전환될 수도 있겠고요. 새로운 업무 툴이나 에이아이 기반 시스템, 디지털 자동화 등과 관련해서 적응을 한다거나 또는 선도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일하는 방식은 프리랜서나 원격 근무, 디지털 노마드 형태로 전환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일이 단순한 생계가 아닌 좀 더 나다운 삶을 위한 유연한 도구로 바뀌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병자리 분들의 별자리 운세인데요. 여러분의 창의성, 연애, 취미, 자녀, 표현력에 있어서 혁신이 일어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미루어왔던 예술적인 열정이나 창작활동이 어, 기술과 결합이 되면서 새로운 방식으로 펼쳐질 수도 있겠는데요. 또 연애 관계도 더 이상 전통적인 방식에 얽매이기보다는 좀 더 개성 있고 자유로운 사랑을 추구하게 될 수도 있어요. 자녀를 둔 분이라면 아이의 독특한 재능이 드러날 수도 있겠는데요. 대안교육이나 홈스쿨링, 창의력 중심의 교육 방식에 관심이 생길 수도 있겠고요. 중요한 건 여러분이 억누르지 않은 나만의 색깔을 세상에 표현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물고기 자리 분들의 별자리 운세인데요. 가정, 가족, 뿌리, 정서적인 안정감과 관련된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사를 하신다거나 레노베이션을 한다거나 독립 또는 가족관계의 변화로 나타날 수도 있겠고요. 또한 과거로부터 이어져온 감정적인 트라우마가 있었다면 그 해방이 일어날 수도 있겠고요. 어떤 분은 기존의 가족관계에서 벗어나서 좀 더 유연하고 독립적인 정서적 기반을 만들고자 할 수도 있습니다. 집이라는 개념도 물리적인 공간에서 벗어나 디지털 노마드, 공유주거, 해외 장기 체류 등과 같은 방식으로 달라질 수도 있겠고요. 감정적으로는 너무 남에게 기대지 않고 내 스스로 나를 지탱하는 능력이 성장하는 시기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삼 년 천왕성이 쌍둥이 자리에 머무는 이 기간은 모든 별자리에 걸쳐서 각기 다른 방식으로 자유와 혁신, 변화의 바람을 불러올 수 있겠는데요. 어쩌면 예기치 못한 변화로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그 속에는 좀 더 나답고 더 유연한 삶으로 나아가기 위한 메시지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